안녕하십니까. 최종명의 차이나 리포트입니다. 후베이성은 뚱팅호 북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기원전부터 제후국인 악나라가 존재했으며 춘추전국시대엔 초나라 영토이기도 했고 수나라 이래로는 악주라 불립니다. 현재 후베이성의 약칭은 어라 합니다. 지금의 성 수도인 우한은 1927년에 중화민국이 우창, 한커우, 한양을 합쳐 만든 것입니다. 한커우는 당나라 이후 이름난 상업도시였으며 우창은 삼국시대 손권이 적벽전쟁에서 승리한 후에 건설한 도시입니다. 싼샤 댐이 있는 이창의 서쪽에는 소수민족인 투자족이 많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소수민족의 생활터전과 세계 최대의 댐, 그리고 창장을 바라보고 있는 멋진 누각을 품은 곳을 지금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후베이성 이창 시내에는 창장이 흐릅니다. 만리창장 제1공원이라는 빈장공원으로 갔습니다. 깨끗해 보이지는 않지만 강변에서는 수영도 하고 데이트를 즐기며 산책도 합니다. 충칭과 이창을 오가면서 싼샤를 유람하는 배가 있습니다. 유람선에서 며칠 동안 숙박하면서 창장의 협곡 관광을 비롯해 주변 역사 체험까지 하는 여행 상품도 있다고 합니다. 해가 지고 어둠이 찾아오면 홍등이 켜진 강변의 2층 찻집이 운치를 더합니다. 사람들이 광장에 나와 춤을 추고 있습니다. 창장을 끼고 있는 중국 도시들은 모두 이런 낭만적인 강변공원이 일상이기도 합니다. 다음날 이창시에서 싼샤 전용 도로를 따라 약 1시간을 가 싼샤 댐에 다다랐습니다. 싼샤 다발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는 탄즈링 공원으로 올라가면 댐의 전경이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이빠우 관징디엔으로 갔습니다. 댐과 좀 더 가까운 곳에서 관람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바이바스우는 댐 정상의 해발 고도가 185m라는 것을 말합니다. 이 댐은 부피가 393억 입방미터, 정상 수위는 175m, 댐 길이는 2309.5m, 연간 평균 발전량이 846.8억 킬로와트에 이릅니다. 세계 최대 규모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최대의 저수량을 자랑하는 춘천 소양강댐의 29억 입방미터와 비교를 해보면 무려 13배가 넘는 수치라 하니 그 규모가 정말 크긴 큽니다. 댐을 건너 반대편 작은 공원으로 갔습니다. 이 공원은 댐 한가운데 있는 섬이나 다름없습니다. 댐 공사에 참여한 일꾼들의 조각상을 세워놓았습니다. 공사 중에 발견된 기암 괴석들을 전시하고 있기도 합니다. 물막이 공사를 기념하는 제류공원도 있습니다. 깔끔하게 조성된 공원이지만 공사에 투입됐던 장비까지 전시해 놓아 공원이라기보다는 공사장 같은 느낌을 줍니다. 댐을 위와 옆에서 보고 왔는데 이곳은 아래쪽에서 볼 수 있는 곳입니다. 댐에서 나오는 엄청난 양의 방류를 아주 가깝게 볼 수 있기도 합니다. 댐에서 터져나온 물줄기가 서서히 그러나 차례차례 다시 강 아래로 물결치며 떠내려가는 모습입니다. 이건 뿜어나온다기보다 차라리 터져나온다고 해야 할 듯합니다. 수문이 겨우 몇 개만 열렸을 뿐인데도 장관입니다. 어쩌면 모든 수문이 열려 물을 방류하면 웬만한 도시는 물에 잠길지도 모르겠습니다. 이창에서 창장을 따라 서북쪽 쯔꾸이현에는 싼샤 런지아라고 하는 풍경구가 있습니다. 소수민족의 산속마을, 수상마을, 계곡마을을 합친 관광상품이기도 합니다. 배를 타고 가는 길에 가이드가 마이크를 들고 애절한 노래를 부릅니다. 후리리리 후리리리 하는 후렴구가 인상적입니다. 노래는 뱃고동 소리와 어우러져 애잔하게 강물 위로 퍼져갑니다.
떵잉샤 입구에 내려 케이블카를 타고 창장 제1의 암석이라는 떵잉스에 올랐습니다. 떵잉스는 서유기에서 인도로 가서 불경을 가지고 오는 모습과 흡사한 모습이라고 하는데 이해가 될 듯 말 듯 합니다. 저녁 노을이 질 때면 마치 무대 위에서 등불이 빛나는 모양과 유사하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떵잉스에서 계곡길을 타고 내려가면 산상마을이 나타납니다. 화장실도 있고 종이를 오려 만든 젠즈를 파는 상품가게도 있습니다. 맷돌 같은 투자족의 농기구를 비롯한 생활도구들이 매우 친근합니다. 춘추전국시대 이전에 독창적인 문화를 지니고 살아온 파나라와 투자족은 연관이 있어 보입니다. 이 산골짜기에 바왕궁이 있을 줄을 몰랐습니다. 비록 궁이라고 할 정도로 크지는 않고 전시된 것도 옷가지나 간단한 생활도구뿐일지라도 말입니다. 왕과 왕비의 침실도 있고 2층 구조의 목조 건물에는 사당도 있고 강을 바라볼 수 있는 전망대도 있습니다. 창장을 무대로 후난성과 후베이성에서 살던 투자족은 지금도 800여만 명에 이르는 꽤 큰 소수민족입니다. 바왕국 옆에는 시간터널이라는 떵잉둥이 있습니다. 동굴 속에는 낙차 30m에 달하는 지하 폭포가 시원한 물줄기를 뿜고 있는데 물이 아주 맑습니다. 1.5km에 이르는 신비한 동굴을 따라 내려오면 강변에 이르게 됩니다. 강변에 관광객들을 위한 공연장이 있어서 들어가 봤습니다. 편종을 비롯한 다양한 민속악기들이 총동원된 공연을 하는데 무료로 감상할 수 있습니다. 사이사이 무용수도 등장해서 연주에 맞춰 선녀 같은 춤을 추기도 합니다. 30분 정도의 짧은 공연이지만 나름대로 짜임새도 있고 골고루 여러 악기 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어 좋습니다. 강변 옆에는 막 전쟁터로 진군할 듯한 자태의 나무배 몇 척이 서 있습니다.
像我们长江边呢，它靠打鱼为生。
이곳이 수상마을인데 산 계곡에서 흘러나오는 물이 서로 만나 수량이 풍부하고 어종도 다양하다고 합니다.
然后它这个的话，靠山吃山。然后你看这有两种 嘛，一个大的，一个小的啊。
계곡에서 한 어부가 나룻배를 타고 가서 고기를 낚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늙은 어부가 긴 줄을 느슨하게 늘어뜨리자 배보다 훨씬 넓고 큰 어망이 몸을 펼친 채 물속에 잠깁니다. 배를 중심축으로 4개의 대나무로 걸친 거대한 그물이 펼쳐진 것입니다. 그물의 무게로 물속으로 천천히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옵니다. 지렛대처럼 연결된 대나무 두 개를 끌어당기면 그물이 솟아오릅니다. 계곡 물 빛깔이 연녹색으로 푸릇푸릇합니다. 물 위에 수초들과 나뭇잎들이 떨어져 연출한 색깔입니다. 작은 다리를 지나 계곡 마을로 들어서는데 꼬마아이가 한국에 대해 궁금한 게 아주 많은가 봅니다. 마마는 뭐라고 말해요 라고 묻습니다. 엄마라고 한다고 알려주고 아빠도 알려줬습니다.
엄마, 엄마.
폭포에서 물줄기가 떨어져 이루어진 연못을 보고 계곡 옆에 있는 가옥에 올라갔습니다. 사방이 뚫린 2층 목조 건물인데 휑하니 아무런 장식이 없는 집입니다. 반대편 계곡길을 따라 내려오는데 결혼 의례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투자족 아가씨와 남자 관광객 중 한 명이 혼례를 치릅니다. 꽃무늬 가마도 등장하고 징과 북으로 분위기를 돋우는 소리도 흥겹습니다. 하늘하늘거리는 녹색과 연분홍색 옷을 걸친 생머리 아가씨들이 전통춤을 춥니다. 오른손을 올렸다가 휘젓더니 왼손도 올렸다가 휘젓고 뒷짐을 한 채로 어깨춤을 추면서 팔짝팔짝 뛰기도 합니다. 집 2층으로 올라가니 총각은 어느덧 검은 모자를 쓰고 전통 복장으로 갈아입었습니다. 신랑은 하늘색과 색동 비단옷을 입고 머리와 어깨에는 빨간 리본을 매답니다. 신부는 붉은 비단옷과 모자를 쓰고 나타납니다. 신부는 들러리와 함께 노래 한 곡을 부르고 나서 신랑에게 나랑 결혼할 생각이 있는지 물어봅니다. 신랑이 샹이라고 크게 외치면 혼례가 성사된 것입니다. 혼례를 주선한 매파는 여장 남자입니다. 너무 예쁘게 생긴 아주머니라 생각했는데 자세히 보니 남자입니다. 계곡을 따라 선착장으로 내려왔습니다. 선착장에서 보면 강변에서 살아가는 수상마을이 더 잘 보입니다. 아쉽지만 싼샤 런지아를 떠나야 할 시간입니다.
배를 타고 수상마을 앞을 지나갑니다. 공연을 봤던 곳도 지나고 산봉우리 정자도 보입니다. 지금은 관광지가 됐지만 산과 강물 그리고 계곡에서 살아가던 투자족 사람들의 정다운 생활 모습이 계속 마음에 남습니다. 중국 3대 찜통 도시 중 한 곳인 우한의 9월 초는 정말 푹푹 찔 정도로 덥습니다. 수천 킬로미터를 흐르는 창장 지류 중 가장 길다는 한수이와 만나는 곳이기도 합니다. 한수이와 창장을 경계로 위촉오 삼국이 자웅을 겨루던 경계이기도 합니다. 버스를 타고 창장 남쪽 우창지구에 있는 황허로우에 도착했습니다. 남쪽 문 옆에는 공예품 파는 골목이 하나 있습니다. 황학고사라는 이름인데 사는 따시에로 넷을 뜻하지만 가게라는 뜻도 있습니다. 양옆으로 가게들이 늘어서 있는데 연한 빛깔의 종이 우산이 두 줄로 하늘을 향해 걸려 있습니다. 아래에서 바라보면 햇살을 받아 투명하면서도 은은한 색채를 띠고 있는 모습이 황홀합니다. 강남 3대 누각 중 하나인 황허로우 문으로 들어서면 작고 아담한 연못인 어츠가 보입니다. 명필 왕희지는 황허로우에 거위를 놓아준 적이 있는데 어느 날 서생들과 거위에 관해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거위는 날짐승 중 호걸이며 눈처럼 희며 구슬처럼 깨끗하고 한 점 티끌도 없다고 하며 땅 위에 한자로 아자를 썼습니다. 그런데 한 서생이 그 글자가 너무 좋아 모사를 해 비를 세우고 연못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지금도 연못 위에 거위 몇 마리가 노닐고 있습니다. 거대한 암석 벽에 이백이 쓴 장관이 눈에 들어옵니다. 이백은 따퉁에 있는 절벽 위에 세운 불교사원 센꿍수에 있는 장관이란 글자와 똑같이 장자 옆 오른편에 점 하나를 더 찍었습니다. 잘못 쓴 것이 아닌 경관이 너무나 아름답다는 감탄의 의미인데 여기에도 있으니 상당히 상습적인 듯도 합니다.
당나라 시대 문인이며 시인인 채호가 남긴 멋진 시문이 있는 부조가 있습니다. 이 시를 보고 이백이 절필까지 했다는 채호 제시도에는 구름 사이에서 긴 소매를 휘날리며 꼿꼿한 자세로 운필하는 모습과 함께 연한 초록색을 머금어 더욱 생생한 느낌의 불후의 명시 황학루가 새겨져 있습니다. 선인은 황학을 타고 날아가고 이곳에는 황학루만 남았구나. 황학은 다시 돌아오지 않고 흰 구름만 천년 세월을 지키고 있네. 맑은 하늘은 한양의 나무를 비추고 풀향기가 앵무섬에 가득하구나. 날이 저무는데 가야 할 곳은 어디인가. 아련한 강 안개에 수심만 깊어지누나. 채호의 시에 등장하는 황학을 타고 날아간 선인은 누구일까요? 남북조 시대 소설가인 은은이 쓴 고사에 세 사람의 소원이 나옵니다. 양주 관리가 되고 싶다는 것과 돈을 많이 벌고 싶다는 것, 학을 타고 훨훨 날고 싶다는 것이 세 명 각각의 소원입니다. 이 세 사람의 소원을 합쳐 전대에 돈을 가득 넣고 학을 타고 양주로 가고 싶다고 하는데, 양주의 학은 사자성어로 이것저것 좋은 것을 다 누린다는 뜻입니다. 러메이슈엔 2층 공연장으로 갔습니다. 무대 한가운데에 편종이 있고 북과 피리, 구멍 뚫린 도자기 나팔인 슈인, 생황도 보입니다. 머리에 리본 장식을 단 아가씨가 현악기인 구정 독주를 합니다. 신데렐라라는 뜻의 대중가요인 회익구냥을 연주합니다. 이어 편종 소리가 울립니다. 귀를 기울였더니 베토벤의 합창입니다. 망치로 두드리는 종소리가 깊은 여운을 남기며 계속 이어집니다. 공연장을 나와 황허로우 제일 동쪽 끝에 있는 악비의 동상을 찾았습니다. 악비는 12세기 남송의 장수로 여진족이 세운 금나라에 항거한 한족의 영웅입니다. 북송의 수도인 카이펑을 내주고 남쪽으로 밀려난 한족이 여진족과 대치한 그의 삶을 높이 평가하기도 합니다. 높이 8m에 이르는 그의 동상 뒤로는 한 필의 말이 함께 조각되어 있습니다. 왼발을 내딛고 오른발은 힘껏 들어 내달리는 형상입니다. 머리는 왼쪽을 향해 약간 숙인 모습이 더욱 강인해 보이고 휘감은 듯 날리는 꼬리까지 멋집니다.
황허로우 방향으로 향하는 산길에는 폐방인 악비 공덕방이 있습니다. 높이 10.7m, 너비 7m 규모의 네 기둥과 다섯 들보가 어우러진 흰색 대리석 모습이 장엄합니다. 황허로우의 자태가 등장하는데 그 앞에 바오퉁팅에는 천년길상 종이 있습니다. 천년을 기다려 한 번 친다는 이 종을 치려면 돈을 내야 합니다. 재미있는 건 종을 치는 횟수만큼 그에 맞게 그럴듯한 덕담이 따라온다는 것입니다. 지우는 발음이 같은 주를 써서 지구 천장의 복을 받게 됩니다. 삼국시대 손권은 서기 223년에 이 황허로우를 세우고 전초기지이자 요새로 삼았습니다. 이곳 창장을 중심으로 서쪽으로는 촉나라, 북쪽으로는 위나라와 대치하고 있었으니 사방이 훤히 내려다 보이는 곳에 군사적 목적의 누각을 세운 것입니다. 손권은 악주를 전략적 요충지로 하면서 무로서 나라를 다스려 번창한다는 뜻으로 이곳을 우창이라 명명합니다. 황허로우는 오랜 기간 여러 번의 참화를 거쳤고 1884년에는 큰 불이 나서 누각의 형태를 유지하지 못하다가 1985년에 이르러 50여 미터에 이르는 웅대한 모습으로 중건됐습니다. 1층 벽면에는 전설을 상상해 그린 듯 사람들이 우러러보는 모습, 구름에 쌓인 황허루 위로 날아가는 황학의 멋진 모습 등이 그려져 있습니다. 5층 높이의 꼭대기 올라가면 아래로 굽이굽이 흘러가는 창장의 모습이 훤하게 드러납니다. 아래로 내려와 밖으로 나오면 학 한 쌍이 다정하게 서 있습니다. 바로 황학귀례 동상입니다. 거북이 위에 뱀이 또아리를 틀고 있고 그 위에 학이 있는 형상입니다. 전설에 의하면 우왕이 치수를 하니 옥황상제가 거북이와 뱀을 내려보내 이를 도왔다고 합니다. 이 모습을 굽어보던 선학 두 마리가 감동받아 환골탈태해 속세로 내려오니 모든 사람들이 함께 즐거워했다고 합니다. 대문 앞에는 원나라 시대 세운 백탑인 셩샹바오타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래에는 둥근 받침대가 있고 그 위는 병과 바퀴살, 우산 덮개 그리고 봉분의 다섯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정문을 나와 뒤돌아보면 백탑과 패방, 누각이 서로 그 역사의 숨결을 달리하며 일직선으로 나란히 줄 서 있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사람들이 문 앞에 서서 기념사진을 찍는 이유가 따로 있는 게 아닌가 봅니다. 오늘의 차이나 리포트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